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You're listening to KSUH Puyallup, AM 1450 and KWYZ Everett, AM 1230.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정보입니다. 뉴스타부동산 시애틀지사장 유근렬 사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셨습니까?
네, 새해 들어 처음 뵙는 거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는 네, 개인적으로 건강하시고요.
청취자 여러분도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뉴스타 부동산은 크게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 부동산. 이게 참 우리 경제하고 직접 연결이 되는 거예요. 부동산 상황은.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유근렬 사장 오면 제가 항상 얼굴을 쳐다보면서 <laughs> 얼굴이 밝은가 흐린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작년 12월과 또 작년 한 해 동안의 이 부동산 시장 동향을 한번 좀 점검해 주실까요?
예, 뭐 이제 우선 그 수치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부터 먼저 잠깐 잠깐 말씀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큰 흐름이 작년 1년 어떻게 흘러왔으며 앞으로 1년, 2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그걸 한번 이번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 주시죠.
우선 지난 12월 달을 본다 그러면은 그 매매 가격을 본다 그러면은 이제 MLS 전체 워싱턴주의 주택 매매와 리스팅을 관장하는 MLS 전체 21개 카운티 평균으로 보면은 약 8.6% 정도가 올랐는데 킹 카운티, 벨뷰와 시애틀을 중심으로 한 킹 카운티가 무려 15.5%가 올랐습니다.
네.
기록적인 넘버죠.
우와, 기록이네요. 네.
예, 작년 12월보다도 금년 12월이 무려 15.5%가 올랐다면 그 전에 그 전에 계속 올랐을 텐데 과연 얼마나 올랐겠냐고요.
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는 이제 처음 집 가격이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을 때는 벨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가격이 상승이 되다가 최근 벨뷰 지역은 이제 워낙 오르기도 많이 올랐고요.
네.
급속도로 워낙 퍼센테이지도 높았기 때문에 최근에는 단연코 노스 시애틀입니다.
네.
시애틀 다운타운의 바로 북쪽에 위치한 이제 발라드, 프리몬트, 월링포드 UW 옆에 있는 뭐 샌드포인트, 요 area가 아주 집중적으로 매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노스 시애틀 지역이 최근 들어서는 전체적인 집값을 이제 끌어가고 있다.
주도. 네.
그러니까 벨뷰 집값과 노스 시애틀의 집값이 소위 얘기하는 이제 쌍끌이 어선 같이 예, 집 가격들을 아주 싹싹 훑어서 지금 상승을 시키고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킹카운티는 정말 무서울 정도로 지금 가격이 오르고 있어서 심지어 이제 외곽 킹카운티 지역까지 포함한 평균 가격이, 킹카운티 평균 가격이 이미 2007년 7월 달, 그러니까 이제 소위 얘기하는 그 서브프라임이 오기 전에 가장 최고조에 달했을 때거든요.
네. 네.
예, 그때 가격을 이미 넘어섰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평균 가격으로도 가장 성수기, 가장 활황이었을 때 시점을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뭐 이제 뭐 부동산의 경기 자체를 운운한다는 거가 이제 무의미해졌죠.
네.
예, 그 다음에 그 pending sale, pending sale이라 그러면은 이제 셀러 바이어가 아직 클로징은 안 했지만 서로 매매 계약서에 사인해서 팔겠습니다, 사겠습니다가 이제 확정 지은 거를 말하는데요. 이 킹카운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워낙 매물이 지금 없다 보니까 가격은 이제 다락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오히려 매매 건수가 작년 12월 대비해서 무려 9%가 줄어들었습니다.
네. 아하.
이것이 이제 퍼센테이지만 본다 그러면 왜 매매 건수가 줄어들지? 이거 가격이 내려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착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은 무려 15%가 올랐어요.
세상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매매 건수가 9%가 줄었느냐? 단순히 매물이 부족한 겁니다. 예, 나와 있는 게 없다 보니까 가격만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매매 체결 건수 자체는 많이 줄어들었던 거죠.
그렇죠. 네. 네. 왜 매물이 없을까가 궁금하네요. 분위기를 보나요? 네.
거의 지금 제가 봐서는 10채가 만약에 그 킹카운티, 특히 노스 시애틀 지역에 팔린다 그러면은 한 7, 8명은 실수요자인 것 같고요.
네.
두세 명 정도는 일부 가수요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네.
이제 향후에 워낙 그 시애틀 다운타운 지역이 재개발들이 워낙 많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목표로 해서 미리 집을 확보로 해서 렌탈 하우스로 돌리고 집 가격이 이제 더 오르면 그것을 이제 판다. 이런 전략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갖고 계시기 때문에 10채 중에 두세 채는 한국 분들뿐만이 아니라 뭐 중국 분들이라든가 특히 이제 미국 분들도 투자 겸해서 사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매기가 워낙 몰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 매물들을 좀 적게 내놓는 이런 현상이 아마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네.
스노미시 카운티하고 피얼스 카운티는 사실은 그렇진 않습니다. 스노미시 카운티하고 피얼스 카운티는 작년 대비해서도 물론 이제 약간 좀 오른 부분이 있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 건수가 작년 12월 대비 금년 12월이 무려 39%가 줄었습니다.
와, 많이 줄었네요.
10채가 나와 있었다면 지금은 6채밖에 안 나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다 보니 뭐, 요즘 들어서 이제 저희 부동산 에이전트 분이라든가 이제 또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아유, 뭐 금년 집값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이자율이 조금씩 올라가는데 대답은 간단합니다. 금년에도 오를 수밖에 없다. 예, 원인은 뭐냐? 매물이 부족합니다. 공급이 절대적인 부족이기 때문에 이 수요가 그래도 상당 부분 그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어나서 가격이 하락될 기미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고요.
매물. 그렇군요.
예, 상승폭이 과연 얼마나 올라갈 거냐 아니면은 좀 덜 올라갈 거냐의 차이지, 뭐 가격이 내려갈 거를 걱정을 해서 지금 사지 못하는 이런 거는 필요가 없으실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살려고 마음먹으시면 지금 사셔야 된다는 얘기네요.
하루라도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네.
예, 공급이 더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군요.
카운티별로 한번 그 팔려나가는 속도하고 새로 나오는 속도를 보면 킹 카운티가 12월 한 달 동안에 약 1,300건 정도가 나왔는데 팔려나가는 건수는 1,900건입니다.
네. 우와.
그러니까 무려 45% 이상이나 속도가 빠른 거예요.
<laughs>
이 현상이 스노미시가 680건인데 1,000건 이상 나왔고요.
네.
피어스 카운티도 700건 나왔는데 1,100건 나갔습니다.
우와.
거의 뭐 45%에서 50%가 넘어가는 속도만큼 팔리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뭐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인벤토리가 11월 대비 12월이 얼마나 줄었냐면은요.
네.
작년 11월이 킹카운티가 약 1.28개월치가 남았고 스노미시 카운티가 1.78, 피어스가 2.74개월치가 남았었습니다.
네. 음. 네.
이 몇 개월치가 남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건 뭐냐면 오늘 이후 더 이상 새로운 리스팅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전제로 할 때 오늘 팔리는 속도로 기존 리스팅을 팔게 되면 며칠 만에, 몇 달 만에 팔리느냐, 요 속도를 재는 거거든요.
네. 그렇군요.
예, 그걸 갖고 이제 시장이 건전하게 셀러 바이어가 시장이 균형이 맞느냐 안 맞느냐를 따지는데 균형이 맞으려면은 아무리 적게 남아도 4개월치가 남아야 되고 많이 남으려면은 6개월치, 4개월에서 6개월치 정도가 남아야 셀러 바이어가 균형을 이루어서 가격도 어느 정도 이제 보합세로 유지가 될 텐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미 작년 11월이 1.18, 1.78, 2.74였는데 12월 들어서서는 말도 못하게 더 떨어졌습니다.
네. 음. 네.
킹카운티가 0.84. 이제 1%가 한 달이 무너진 거는 제가 처음 봤어요.
아, 그렇군요.
0.84. 그 다음에 스노미시도 1.13개월치밖에 안 남았고요.
네.
피어스 카운티도 드디어 이제 일자가 왔습니다.
음.
1.76개월치까지 떨어졌어요.
그렇군요.
아, 이건 정말 이렇게까지 숫자가 줄어들 거라고는 저 역시도 상상을 못했는데 상상 이상의 지금 그 빠른 속도로 계속 팔려나가고 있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1년을 토탈로 봤을 때, 2015년 1년을 토탈로 봤을 때 4개 카운티, 그러니까 킹, 피어스, 스노미시, 여기에 이제 킷셉 카운티까지 포함해가지고요.
네.
2005년도와 6년도 가장 이제 활황일 때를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2008년도와 9년도, 이제 서브프라임 터지자마자 2년도를 보고, 또 2014년과 15년 가장 최근 2년을 한번 본다 그러면 2005년과 6년도가 매매 건수가 약 8만 건에서 8만 9천 건 사이고요.
네. 네.
2008년도 9년도에 서브프라임 사태 직후의 경우가 약 4만 8천 건에서 5만 7천 건 사이.
네.
거의 뭐 한 60%, 한 40, 50% 정도는 줄어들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근데 2014년과 15년이 7만 7천 건에서 8만 7천 건입니다.
네.
그러니까 2008, 9년도에 가장 나빴을 때보다는 약 한 80% 정도 상승을 했고, 예, 이미 2005, 6년도에 건수를 회복을 완전히 한 거죠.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07년도에 최고 가격도 이미 회복을 했고, 매매 건수도 2005, 6년도에 매매 건수로 이미 회복을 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과연 얼마 정도나 이렇게 더 매물 부족 현상이 지속이 될 거냐를 미리 예측하기는 사실 좀 어려운데요.
네. 네. 예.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과 같은 매물 부족 현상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기미가 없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바이어분들께서는 사실은 서두르셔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뭐, 겨울이 돼도, 이렇게 주택, 동향은 계속 뜨겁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커머셜은 어떻습니까?
뭐 커머셜은 이제 이자율의 영향을 사실은 많이 받는 쪽입니다.
네.
이미 그 FRB 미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0.25%를 이제 지난번에 올렸는데, 그것이 실제 내가 내는 그 커머셜 모기지에 적용이 되는 거는 보통 이제 3개월 단위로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분들께서는 아직까지 인상된 모기지는 안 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미 조정되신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네.
근데 앞으로 금년도 중에 이 이자율이 어떻게 갈 거냐.
네.
본래 작년 12월 달 초나 11월 달의 예측은 금년도도 매 3개월마다 0.25%씩 올려서 토탈 1% 정도를 올린다. 이것이 이제 거의 정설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12월 말부터 1월 초에 중국 시장이 극단적으로 무너지고, 뭐 주식 시장 무너져가고 계속 성장률도 떨어지고 어떤 환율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런 세계 경제가 흔들리다 보니까 미국 중앙은행이 지속적으로 계획한 대로 이자율을 올리기가 조금 어려운 실정이기는 하다 그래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뭐 지금 이번 주 지난주에 나온 얘기로는 향후 6개월은 올리지 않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예상들도 하고 있는데요.
네.
평균 그 이자율이 1%가 올라가게 되면 바이어의 바잉 파워, 그러니까 이 사는 사람의 어떤 그 숫자라든가 어떤 심리라든가 이런 것이 약 10% 정도 얼어붙는다. 이것이 정설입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1% 올라가면 바이어가 10%씩 줄어든다.
네. 아하.
수요가 10%씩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예, 그래서 과연 금년도에 FRB가 예정한 대로 이자율이 오른다는 걸 전제로 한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이제 주택 부분이 일단 먼저 기본이 되는 거거든요. 모든 미국의 부동산 경기는 공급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1%가 오르더라도 쉽게 부동산 경기가 식을 걸로 보이지는 않는다.
네.
자, 그러면 주택 경기가 식지 않는다는 거를 전제로 해서 본다 그러면 커머셜 경기도 역시 식지 않는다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음,
작년 하반기부터 몰아닥친 그 커머셜 부동산의 어떤 그 이 매매 열기, 매입 열기가 지금도 역시 뜨겁습니다.
네.
이자가 뭐 비록 0.25% 올랐지만 지금 뭐 은행 그 저축 이자율이라든가 이런 것이 워낙 낮기 때문에 투자 회수율이 소위 얘기하는 캐피탈 레이트, 투자 그 수익률이 5%만 돼도 요즘은 투자를 거의 다 하는 쪽이세요.
네.
바이어분들께서.
그렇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커머셜 경기도 상당히 앞으로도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연히 이제 집 사는 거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은 향후에 이제 이자율이 어떻게 될 것이냐가 궁금한데, 미국의 이제 뭐 FRB에서 금리는 0.25% 올렸고, 또 중국 시장은 지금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고, 어떻게 될까 하고 궁금해서 <laughs> 그런 분들한테 좀, 네.
예, 잠깐 좀 전에서도 이제 언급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FRB가 금년에 과연 예상대로 매 3개월마다 0.25%씩 올릴 수 있는 배짱이 있겠느냐.
네.
그거를 잘못 올리게 되면은 세계 경기가 더 위축이 될 거고, 이거 위축이 된다는 얘기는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미국의 그 저금리로 인해서 해외로 빠져나갔던 돈이 미국으로 다시 집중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개발도상국이라든가 중국이란 곳에 그 쏠려 있었던 US 달러가 미국으로 들어온다는 얘기가 돼버리니까 그 해당 나라의 경기가 둔화가 되는 현상이 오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미국에서 0.25% 올리면 여기서 기침 한번 하면 저쪽은 독감 걸리거나 진짜 인플루엔자 걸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어, 음,
지금 상황이.
맞아요.
그래서 세계 경기를 떨어뜨리게 되면은 결국은 미국의 지금 전 세계에서 혼자 경기가 좋은데 그나마도 좋은 미국 경기를 또다시 악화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그 속마음은 뭐 아무도 물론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혼자 그렇게 마구잡이로 이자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봐야겠네요.
그래서 그동안 모기지 이자율, 주택 이자율에 대해서 여러 그 예측들이 많았는데 미국 FRB에서 기준금리를 0.25% 올리고 앞으로도 올릴 거라는 그 기조를 보이면 이자율은 계속 올라갈 거로 봤어요, 사실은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사실은 조금 내려간 기미도 있습니다. 지난주가 한 3.89 정도 됐는데 이번 주가 3.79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약간 이제 떨어진 거를 보인 거는 왜 그랬냐면은 요게 이제 그 미국 국채 수익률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지 사실은 미국 그 중앙은행의 이자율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것이 이제 한두 바퀴 돌아서 국채가 많이 팔리느냐 적게 팔리느냐에 대해서 그 수요 공급 때문에 이제 요 모기지 이자율이 할인 금리거든요.
네, 그렇군요.
재할인 금리이기 때문에 이제 그 결정이 되는 부분인데 요거를 봐서는 모기지 금리도 그렇게까지 급격하게 상승할 걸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면 모기지 금리도 뭐 3.8%, 9%, 4, 언더 4%에서 유지가 된다 그러면 바이어의 바잉 파워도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고 미국 기준금리도 그렇게 금년 말까지 뭐 1% 이상 쉽게 올라간다든 이러지 않을 것 같다고 봐서는 금년 2016년의 주택 경기도 정말 아주 뭐 어마어마한 돌발 변수가 있기 전에는 주택 경기도 좋고 커머셜 경기도 좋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아, 네. 이제 그렇게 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지금까지 얘기를 진행한 거로 봐서는 매물이 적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가는 오르지 않겠느냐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전 전문가가 아니라.
네. 그렇죠.
네, <laughs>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뭐 그냥 그 단순히 얘기하면은 그 매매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크게 보면은 두 가지 요인입니다. 제일 큰 요인이 수요 공급 법칙이고요.
네,
수요가 많으냐 적으냐, 그 수요에 맞춰서 공급이 많으냐 적으냐에 대한 이슈인데, 뭐 반복되는 말씀입니다만 수요는 많고 공급이 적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요인은 이제 숙성이 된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이자율이 높아질 거냐 낮아질 거냐 아니면 높게 유지될 거냐 낮게 유지될 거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올라가는 추세인 것만큼은 분명하지만 올라가는 속도가 처음 예상한 것만큼 빨리 올라갈 수는 없다. 그럼 비교적 낮게 유지가 될 거기 때문에 역시 이 요건도 성숙이 된다라고 봤을 때 가장 부동산 가격이나 경기를 결정할 수 있는 두 가지 요건이 다 성숙이 되니까 부동산 경기 또 가격은 계속 상승세로 활황으로 간다라고 보는 것이 지금 현재의 상태로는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집을 사시는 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매매가가 활황 추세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the sooner the better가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낫습니다. 예.
근데 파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것이 이제 항상 그 셀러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입니다.
네. 네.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활황인데 내가 몇 달 뒤에 가면 더 좋은 가격 받을 수 있을지 않겠느냐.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집을 파는 것만 보면은 그 얘기가 맞는데요. 만약에 그 집을 팔고 다른 데를 이사 가셔서 새 집을 사신다 그러면 결국 그 집도 오르거든요.
아, 그때도.
그러니까 결국은 집을 한 채를 갖고 계신 분이 집을 팔고 사실 때는 결국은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laughs> 네. 아,
여러 채를 갖고 계신 분이든가 아니면 집을 한 채 갖고 계신 분인데 집을 팔고 새로 집을 사지 않을 분이라면 얘기가 가능하죠.
네. 그런 분들은 좀 기다려도 된다는 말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이제 셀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은 저희한테 팔아야 될 때요, 기다려야 될 때요라고 여러 물어보시면, 시간이 지나면은 주택 가격이 얼마나 조금씩 더 오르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죠.
다만 팔지 않으셔도 될 상황이시면 안 내놓으시는 게 낫습니다.
네.
근데 내가 파는 거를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내가 다음번 사야 되는 거를 그 가격 올라가는 건 생각 안 하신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잘못 생각하시는 거라는 거죠.
네. 그렇군요.
예.
근데 이제 좀 작은 집 팔고 큰 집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위험하네요.
빨리 하시는 게 낫죠.
큰 집이 더 올라갈 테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비싼 집일수록 그렇습니다.
근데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가실 분들은 뭐 괜찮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예, 아주 지금 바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작은 집, 결국은 올라가는 것이 보면은 퍼센테이지거든요.
그죠.
퍼센테이지로 올라간다라고 보면 큰 집들은 똑같은, 작은 집과 똑같은 퍼센테이지라면 훨씬 많은 금액이 올라가게 돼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작은 집을 팔고 큰 집으로 이사 가실 분은 서두르셔서 파셔야 되고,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가실 분은 꼭 지금이 아니셔도 된다면 조금 기다리셔도 나쁘지 않다.
그러네요. 좀 기다리셔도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정답이 나왔습니다. 딩동댕.
<laughs>
<laughs> 네. 네, 오늘 12시 정보 데이트는 새해 들어서 이 부동산 정보, 작년 부동산 상황과 아울러서 함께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 말씀에 뉴스타부동산 시애틀 지사장 유근렬 사장이었습니다. 전화번호 좀 안내해 주세요. 문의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예, 저희들 대표 전화번호가 425-248-4999, 425-248-4999번이고요.
네. 네.
저희들 페더럴웨이 사무실은 exit 143번 검은색 유리 건물, 린우드는 린우드 H마트 옆 건물에 있습니다.
네. 425-248-4999 248에 4999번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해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12시 정보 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Radio Hankook을 치시거나 Radio Hankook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재경이의 오후에 싱싱라디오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